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동백꽃과 동백잎을 겹쳐서 피는 과정을 그려보겠습니다. 동백꽃과 봉우리 함께 그리기. 이렇게 엷은 먹을 먼저 <clears throat> 하고 난 뒤에 가장 담색으로 붓끝에다가 묻히고, 그 다음에 진한 색으로 중간을 합니다. 연지색하고 진한 양홍색 이걸 이렇게 묻히고, 끝쪽에는 진한 색깔을 이렇게 해서, 자, 그러면서 끝쪽은 살짝 들어주면서 잎새를 크게 하죠. 그럼 여기서 약간 해가지고 돌리면서, 자, 방향을 바꿔서 이렇게, 그러면서 뒤쪽에다가 이렇게 살짝 돌려주면은 꽃이 이렇게 감싸서 돌아가는 걸로. 끝쪽엔 좀 진한 걸로 하시고, 그다음에 큰 꽃이 있고 또 약간 겹쳐져 가지고, 자, 옆에서 이렇게 대각선을 올려와 가지고 같이 배치되게.
바로 핀 것도 있고 또 덜 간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진한 색깔하고 엷은 색깔을 겹쳐져 가지고 이렇게 꽃이 좀 많이 피죠. 자, 그리고 겹쳐 있으면은 약간 떨어져 가지고 꽃봉오리가 이렇게 올라온 듯한 느낌이 나오게 하고, 저는 꽃이 여기서 다시 크게 올라온 듯하게 해서 이렇게 느낌이 오게끔 이렇게 겹쳐져 가지고 올라오게. 그래서 이렇게 바로 피가 있는 것이 있고 뒤에 또 돌려가면서 나오는 거, 이렇게 안에서 바로 본 듯한 느낌이 오게끔 이렇게 3개 내지 4개가 겹쳐져서 있는 걸로. 그래서 꽃봉오리가 양쪽으로 이렇게 난 듯하게 해서 올라가게. 잎사귀를 그릴 때는 담녹색으로 이렇게 약간 엷었다가 진한 걸로 같이 겹쳐져 가지고 살짝 해줍니다. 그러고 나서 옆에는 진한 걸로 하고 아래쪽에 겹쳐 가지고 이렇게 밑에 꽃받침은 진한 색으로 하고, 그러면 잎이 나올 자리는 이렇게 10개 해가지고 만들어 주시고, 꽃술은 천천히 이렇게 옆에 가지고 둥근 단지 같이 이렇게 만들어서 요거는 중간에 올라왔기 때문에 이렇게 활짝 핀 듯한 이런 느낌 오게끔 해줍니다. 밑으로 내리는 거는 이렇게 꽃받침을 바로 해가지고 꽃과 꽃 사이에 있는 것은 약간 겹쳐진 것도 있고 붙어 있는 조각도 있으니까 이렇게 하면서 같이 어울릴 수 있게끔. 그래서 이 색깔도 엷은 색하고 진한 색이 같이 겹쳐서, 자, 옆에서 암녹색하고 녹청색이 이렇게 살짝 진하고 엷은 게 같이 올라옵니다. 이렇게 진하고 엷고 한쪽에 눌리고 한쪽은 젖혀서 이렇게 챙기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잎새들도 진한 게 있으면 엷은 게 있고 또 엷은 게 있으면 진한 게 있듯이 이렇게 사이마다 조금씩 이제 얹어주는 거죠.
이것도 일필로 이렇게 딱 눌리가 한쪽은 좀 진하고 한쪽은 엷고 그러면서 같이 있는 듯하게 이렇게 하면 잎이 서로 마주보고 겹쳐 있어요. 이렇게 엷은 게 있으면은 또 진한 걸로 해가지고 이렇게 딱 넣어주고 옆에는 이렇게 겹쳐지면서 실제로 보면은 동백 잎 속에 보면은 서로가 교차된 지점이 많기 때문에 잘 보이질 않습니다. 그래도 너무 복잡하지 않게끔 이렇게 적재적소한 자리에 잎과 또 작은 잎과 큰 잎들이 겹쳐진 듯한 이런 느낌이 오게끔 해서 어울림이 있게끔, 그래서 두 개가 아루에 펴가지고 같이 나란히 돼 있다 하는 이렇게 아름다운 색깔이 나오게끔 해서 사랑으로 연결하는 거니까. 자, 이렇게 하고 안에 꽃술 안에는 노란 색깔로 이렇게 둥근 원통 같은 데다가 살짝 이렇게 밀어주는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 활짝 펴서 웃고 있는 듯한 이런 꽃말이 사랑이니까 겨울에 아주 눈 속에다가 아주 아름답게 피가고 있는 이런 게 그렇게 진한 거 엷은 거 이렇게 겹쳐져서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하나하나 그려가지고 내 작품을 승화시키는 거죠. 그래서 여기 잎맥은 선 하나로서 딱 이렇게 진하게 살짝 해주는 거예요. 이러면 약간 번진 듯하고 또 옆으로 간 듯한 이런 느낌이 오게끔 이렇게 선을 한 개씩 딱 넣어주면 아주 깔끔하면서도 작품성이 있게끔 이런 태점들을 하나 해주면은 그게 꽃눈이 생겨가지고 또 다음 해에 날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씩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아름다운 소품을 만들어서 하나씩 이제 승화시키는 거죠. 감사합니다.